안녕하세요. 낚시관계 라이트닝입니다. 오늘은 충남 서산시 잠홍지에 왔습니다. 잠홍지는 전체적으로 주차할 곳이 정말 없고 규모에 비해서 굉장히 어족자원이 상당히 많은 곳으로 봄철에 월척에서 허리급 이상 붕어 아주 마릿수로 나올 수 있는 정말 알찬 곳이었습니다. 라이트닝의 월척급 붕어 마릿수로 뽑던 곳 중 한 곳이고요. 최상류 이 부들밭, 지금은 사람 아예 없는데 제가 이제 아름아름 저 안까지 들어가 갖고 이제 월척급 마릿수로 뽑곤 했던 곳입니다. 다만 현재 잠홍지 공원화가 다 되면서부터 이제 낚시 금지가 됐습니다. 이곳에서 낚시할 경우 이제 벌금 300만원 이하를 지금 처벌을 받을 수 있어서 이제 낚시를 전혀 못한다는 거, 그 점 인지하시고요. 서산권에서 3대 저수지로 불리는 곳이었는데 정말 아쉽게 낚시를 못하게 됐습니다. 누구를 탓하기도 그렇고 낚시인들 잘못이 많으니까 이런 정말 안타까운 곳들 낚시 금지 되지 않도록 정말 부탁드리고요. 지금 잠홍지 옛날 생각에 낚시 오고자 했던 분들 현재 낚시할 수 없다는 거, 낚시 금지 구역이니까 그 점 인지하시고요. 지금 현재 보시다시피 공원화 되긴 했는데 산책하시는 분 단 한 명도 없습니다. 그리고 곳곳에 산책로 이렇게 막 부셔져 있습니다. 이거 낚시꾼들이 부신 거 아닙니다. 그렇다고 이렇게 시설 관리지도 못하면서 수십억 원씩 혈세를 이렇게 처바르는 거 정말 누구를 위한 행정인지 정말 낭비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낚시인의 한 사람으로서 이렇게 낭비되는 시설 절대 만들어져서는 안 된다고 생각하고요. 국가 예산이 낭비된 사례가 아닐까 예상이 됩니다. 이 넓은 곳 수십억 원씩 들여서 만들었던 시설 단 한 명도 이용하지 않는다는 거 정말 안타깝고요. 지금 차라리 이 시설이라도 없으면 낚시꾼들이라도 찾아오고 지역경제 발전에 낚시인들이 이바지할 수도 있습니다. 누누이 말씀드린 거지만 낚시인들이 그 지역 주민들에게 이득이 되고 혜택을 주어야지 낚시인의 놀이터 계속 낚시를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지금과 같은 이러한 시설들 보시다시피 여기저기 막 박살났습니다. 만들어진 지 얼마 되지도 않는 시설들이 여기저기 사람도 가지 않는 상태에서 관리도 되지 않아서 여기저기 다 박살나 있습니다. 이거 관리하시는 분들도 잘못했고요. 국가 예산을 엉뚱한 데 쓰기도 했고, 이 저수지라는 이 자원을 낚시인도 그 어느 누구도 사용하지 못하게끔 한 것은 정말 잘못된 행정이라고 생각합니다. 앞으로 이러한 곳들 뭐 낚시 금지 되지 않도록 낚시인들이 정말 주의해 주셨으면 하고요. 지금과 같이 이러한 예산 낭비 뭐 수십억씩 심지어 수백억씩 이루어지지 않도록 우리 낚시인들이 감시하고 지적해야 하고 개선을 해 나가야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clears throat> 지금과 같이 낚시 금지 안내 표지판 제2조 2항 제1호에 의해서 300만원 이하의 과태료가 부과된다. 이건 진짜 벌금이 부과되는 낚시 금지 구역이라는 거 꼭 기억하시고요. 이런 낚시 금지 구역 더 늘지 않도록 우리 낚시하시는 여러분들 좀 경각심을 갖고 우리 모두 쓰레기 문제, 주차 문제 생기지 않도록 주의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오늘은 잠홍지 낚시 금지 현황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렸습니다. 구독해 주셔서 감사합니다.